왜 다들 녹화 시간 안 듣는 거야? 이거 생방송인데 진짜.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생방송인데. 아니 진짜 뭐야 이거. 뭐 왜 이래 이거. 아니 생방송이라면서 이상한 검은 화면만 나오고 광고도 안 나오고. 아우 지루해, 아우 지루해. 아우 이게 뭐야, 안 봐야겠다. 안돼 안돼 안돼, 빨리 와 빨리. 알았어요. 아니 너희들 왜 늦은 거야? 아이 그게 빨리 말해. 전복죽 먹다 오느라 좀 늦었어요. 내가 보니까 너의 마음을 딱 읽으니까 늦잠 잤구만. 어떻게 알았지? 페이소 너는? 아, 저는 공부를 하다가 왔죠. 페이소, 페이소, 넌 짜장면 먹다가 왔던데? 어쨌든 빨리 시작해. 오늘은 페이소 네가 한다며? 맞아요. 이번에는 페이소 눈에만 보이는 구슬이에요. 아, 진짜. 아니, 구슬이 어디 있다고 그러냐? 이씨. 아니, 저 방송 너무 폭력적인 거 아니야? 아니, 저 방송 좀 아닌 것 같은데 저건. 시청자들이 싫어하잖아 너희들. 빨리 화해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그렇게 화해하는 게 어딨냐? 난 로봇이거든. 삐리삐리 트윅 로봇, 삐리삐리 트윅 로봇, 삐리삐리 트윅 로봇. 페이퍼를 치운다. 삐리삐리 트윅 로봇, 삐리삐리 트윅 로봇. 하하하, 나 혼자 포기해야겠군. 야, 이번 건 내가 주인공이란 말이야. 이거는 페이소 눈에만 보이는 구슬인데, 이 구슬이 아주 멋져요. 그럼 안녕, 뿅! 아니, 이렇게 끝내는 거 어딨어? 아, 뭐야, 왜 저렇게 끝나? 봐봐, 페이소 시청자들이 싫어하잖아. 아이, 뭐 그래도 홈쇼핑인데 좀 재밌게 하고. 재미만 있냐? 알았어요. 재미라면 나지! 바로 나지! 트윅 트윅. 재미라면 바로 트윅. 예. 에이, 자, 에이, 자. 내가 아주 멋진 점프 연기를 보여주겠어. 하하. 점프! 하기 하기요. 하기 하기요. 하기 하기요. 하기요. 그것도 못하냐? 그것도 못하네, 페이소. 띠리리리 띠로리라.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시청자 역할은 언제 생긴 거예요? 야, 우리 그래도 옥토홈쇼핑 방송 보는 사람이 한 명 늘었어. 네? 한 명도 안 보다가 한 명 보고 있어. 네? 한 명도 안 봤어요, 전까지? 어.
아니 진짜 우리 방송을 그렇게 싫어하는 너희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너희가 잘 방송을 못하잖니. 아니 내가 아주 재밌는 엔터테인먼트로 바꿔. 페이소가 재미없는 지식도 맞지만, 야, 내 지식이 뭐가 재밌냐? 아이, 이게 아니지. 내가 잘못 말했구나. 지식이 뭐가 재미없냐? 지식이 얼마나 재밌거든? 야, 이런 거 하지 마. 어? 얘들아, 얘들아. 방송 시간 다 나가잖아. 어? 이게 방송 시간 5분밖에 안 된단 말이야. 겨우 5 minute. 아, 아니구나. 아이, 진짜 이상한 영어 좀 하지 말고. 야, 근데 남은 1분 동안 뭐하냐? 아, 그러게. 또 이상한 짓 하면 화낼 텐데. 그니까 뭐하지? 너희들 빨리 소개나 하시죠. 네, 지금 매진이 임박했습니다. 지금 현재 페이소 눈에만 보이는 구슬이 매진 임박했습니다. 겨우 2개 남았습니다. 3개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는 우리가 썼고 2개가 남았습니다. 매진 준비. 아니, 매진 임박. 하하하, 매진 임박. 히히히히. 매진 임박이라네. 히히히. 빨리빨리 사가세. 전화번호는 안 알려주겠다. 띵띵띵 하고 끝날 거야, 너희들. 나 그냥 끝내지 뭐. 끝. 띵띵띵. 아, 뭐야, 저렇게 끝내는 거야? 아, 파바트윅 시청자들의 불만 때문에 이렇게 끝내면 안 된다고. 아이, 그럼 어쩌라고요? 어? 트윅, 넌 이제부터 옥토넛 홈쇼핑 방송 못해. 아, 5분 남았어. 빨리 끝내야 돼.